네, 에너토크 종목번호 공일구구구공입니다. 이 종목도 일단은 어, 업데이트 좀 할게요. 팔삼이오 구팔구오 일일삼공삼 일일삼공삼. 저항대 두 개 세팅해드렸어요. 지지선 하나하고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죠. 네. 이건 육십일 선에 당연히 매수한 거고, 네. 확인사살 차원 백이십, 육십일 선, 아니 육십일 선, 백이십일 선, 육십일 선에서 확인사살 한 방하고 백이십일 선에서 확인사살하고. 네. 이게 정배열일 확률, 정배열일수록 지지를 받을 확률이 조금 더 높아요. 예. 확률이. 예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다. 예.